요한복음 사 장에 보게 되면 수가성 여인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수가성 여인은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수가성 여인은 목마른 여인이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수가성 여인은 무엇에 목말라 살았던 사람입니까? 남편의 사랑이었습니다. 남편의 사랑에 목이 말라 남편을 다섯 번씩이나 바꾸게 되었고 지금 살고 있는 남편은 여섯 번째 남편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녀의 목마름은 가시지를 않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람이면 괜찮겠지, 저 사람이면 괜찮겠지, 이 사람은 달라, 이 사람은 나를 사랑해주고 행복하게 해줄 거야. 그런데 막상 만나서 살아보게 되면 그 사람이 그 사람이고 그 사람이 그 사람인 겁니다. 연애할 때는 그렇게 행복하고 좋았는데 막상 만나서 살고 보게 되면 그 사람이 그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만족이 없었던 것입니다. 인생의 목마름 속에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수가성 여인의 목마름은 무엇에 대한 목마름이었습니까? 외형적으로 볼 때는 단순한 애정 결핍처럼 보입니다만은 그 근원은 영적인 목마름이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마릴린 먼로라는 유명한 여배우가 있습니다. 그녀는 얼마나 매력적이고 잘생겼던지 전 세계 남성들의 마음을 빼앗을 정도로 빼어난 미모를 가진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도 목마른 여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에 대한 목마름이 있었습니까? 진실한 사랑입니다. 진실한 사랑에 목말라 살았던 사람인 것입니다. 마릴린 먼로는 열여섯 살 때 항공정비사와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 년을 넘기지를 못하고 파경에 이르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전설적인 야구선수와 결혼을 하게 되는데 그 생활도 일 년을 넘지를 못하고 결국에 이혼을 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극작가 아서 밀러와 결혼을 하게 되는데 이 결혼 생활도 오래가지를 못하고 끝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케네디 대통령 형제들 위해서 숱한 유명 인사들과 스캔들을 만들어내면서 수많은 남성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습니다만, 그런데도 그녀의 목마름은 채워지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마릴린 먼로는 그녀가 출연하고 싶은 영화로 도스토옙스키의 죄와 벌을 이야기해서 주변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자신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영적 갈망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신경 안정제를 과다하게 섭취를 하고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수가성 여인도 마릴린 먼로도 결국에 무엇에 대한 목마름이었습니까? 남편의 사랑이 아닌, 진실한 사랑이 아닌 영적인 목마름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왜 수많은 사람들이 점쟁이를 찾고 무당을 찾게 된 것입니까? 답답해서 찾게 된 것입니다. 영혼의 불안과 두려움 때문에 찾게 된 것입니다. 왜 수많은 사람들이 날이면 날마다 술을 벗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인생살이가 낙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런 재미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왜 술을 마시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어떻게 이 험악한 세상을 제정신으로 사느냐는 것입니다. 이 험악한 세상을 제정신으로 살 수가 없어서 술을 마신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왜 도박을 하는 것입니까? 돈 때문에 도박을 하는 것입니까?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 도박을 하는 것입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사람들에게 돈을 가져다 주면 어떻게 될까요? 그 돈으로 만족하면서 도박을 끊게 될까요? 아닌 것입니다. 돈을 가져다 주게 되면 그 돈을 가지고 도박장으로 달려가게 된다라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왜 도박을 하는 것입니까? 목마름 때문인 것입니다. 영혼의 갈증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목마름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인생의 목마름을 무엇으로 해결해야 되는 것입니까? 술입니까? 마약입니까? 도박입니까? 여행입니까? 세상 연락입니까? 오늘 성경은 그 해답이 무엇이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마릴린 먼로처럼 목말라 방황하던 수가성 여인에게 내린 예수님의 처방이 바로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 예수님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갈증을 해결한 열쇠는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예수님이 생수의 근원이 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보게 되면 생수의 근원이란 말이 나옵니다. 생수의 근원. 여러분, 여기에 생수의 근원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요, 예수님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생수의 근원이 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생수의 근원이 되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근원이란 말이 나오는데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마코로, 히브리어로 마코를 말하게 되는데 이것은 땅속 깊은 곳에서 솟아나는 샘물, 지하수 샘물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물이 흐르면 큰 물줄기가 되게 되고 이 물줄기들이 모여서 큰 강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생수의 근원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와는 성격적으로 전혀 다른 것입니다. 이스라엘에 있어서 비는 겨울 우기에만 내리는 제한성을 가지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각 지역에 따라서 편차가 컸기 때문에 농경과 목축이라고 하는 서로 다른 문화를 만들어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생수의 근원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생수의 근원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은 시기와 장소와는 전혀 상관없이 언제 어디서나 생명의 생수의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물은 어떻게 얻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까? 나를 믿는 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를 믿는 자는, 여러분 여기에 나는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예수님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을 믿는 자는 이 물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물은 어떤 물일까요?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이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물은 어떤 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 물. 우리의 마음속에서 끄짐없이 솟아나는 영생하는 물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목이 마르십니까? 그리고 그 목마름으로부터 벗어나기를 원하십니까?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 물, 영생하도록 솟아난 샘물을 원하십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나의 목마름을 인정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목마름을 인정하라, 나의 목마름을 인정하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수가성 여인에게 남편을 불러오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수가성 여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게는 남편이 없다라고 말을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수가성 여인에게 남편이 없었습니까? 아닙니다. 이전에 다섯 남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살고 있는 남편은 여섯 번째 남편인 것입니다. 그에게 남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남편을 불러오라고 했을 때 어떻게 말했습니까? 남편이 없다라고 말하게 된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 남편은 남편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은 남의 첩일 뿐이라고 말하게 된 것입니다. 수가성 여인은 자신의 목마름을 솔직하게 인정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수가성 여인처럼 목마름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고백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제가 목이 마릅니다. 주님, 물이 필요합니다. 생수가 필요합니다. 주님, 목이 마릅니다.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주님, 제게 물을 주시옵소서. 사는 것이 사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아무런 낙이 없고 재미가 없습니다. 삶이 메마르고 건조합니다. 드라이합니다. 목마름을 인정하십시오. 숨기려 하지 말고, 가장하려고 하지 말고, 포장하려고 하지 말고, 감추려고 하지 말고 솔직하게 주님 앞에 목마름을 인정하고 고백하십시오. 여러분, 목마른 자에게 주시는 주님의 두 번째 메시지가 바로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께로 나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마름을 인정하고 예수님께 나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목마르거든 어떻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까? 내게로 나오라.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님께 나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목이 마르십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생수의 근원 되신 우리 주님께로 나오십시오. 나오라고 부르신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십시오. 여기에는 아무런 제한이 없는 것입니다. 누구든지인 것입니다. 가난해도 좋습니다. 병들어도 좋습니다. 배움이 없어도 좋습니다. 빈부귀천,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누구든지인 것입니다. 지고하를 막론하고 누구든지인 것입니다. 누구든지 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와서 생수의 근원 되신 주님께로부터 생수를 받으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인생의 목마름으로 말미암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서 힘들고 어려운 인생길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시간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그리하게 되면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생수를 허락해 주시고 쉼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품 안에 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품 안에 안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목마른 자에게 주시는 세 번째 메시지가 무엇이었습니까? 마시라는 겁니다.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내게로 와서 생수를 마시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생수를 마시는 방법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나를 믿는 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하는 것입니다. 믿는 것입니다. 누구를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생수를 마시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라. 여러분, 예수님은 도대체 누구시길래 목마른 자들에게 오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믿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예배를 드리고 계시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누구신 것입니까? 요한복음 칠 장 삼십삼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하십니다. 예수님이 누구시라고요? 예수님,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는 메시아라고 한 말씀인 것입니다. 인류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 그리스도, 구세주, 구원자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에게 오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오라는 겁니다. 와서 어떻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까? 그를 믿으라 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믿음으로 생수의 강에서 생수를 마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이 언제 주어진 말씀이었지요? 삼십칠 절에 보게 되면 명절 끝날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명절 끝날에. 여러분, 여기에 이 명절은 어떤 명절이었지요? 초막절이었던 겁니다. 제사장들이 초막절 명절 끝날에 실로암에서 길러온 그 물을 제단에 부은 다음에 예수님께서 크게 외쳐서 말씀하신 내용이었던 겁니다. 메말랐던 제단에 물을 풍성하게 붓듯이, 메말랐던 제단에 물을 풍성하게 붓듯이 예수님께로 나오면 생수의 강이 넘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마른 광야를 지나게 될 때, 목말라 할 때 우리 주님께서는 반석을 깨뜨려서 그 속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게 하시고 그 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을 축여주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오 편 사십일 절에 말씀하십니다. 반석을 여신즉 물이 흘러나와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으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반석을 여신즉 거기에서 무엇이 나왔다라고 하는 말씀인 겁니까? 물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물이 나와서 마른 땅에 강같이 흐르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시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던 때와 같이 광야를 인도하시고 반석을 여시고 생수의 강을 예비하셔서 우리를 초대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여러분, 무엇을 마시라고 하는 거예요? 구원의 생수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라고 하는 거예요? 구원의 생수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 그 누구도 구원의 생수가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천하 인간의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느니라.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셨다라고, 주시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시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 예수님 외에 구원자가 이 세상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지금 즉시 우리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나오라는 겁니다. 나와서 구원의 생수를 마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을 사모하라고 하십니다. 삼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주신 약속이 뭐예요? 성령인 것입니다. 성령만큼 귀하고 성령만큼 귀한 선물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하는 자에게 주님께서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구하는 자에게 왜 성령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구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선물인 성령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주신 약속이 뭡니까? 성령이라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삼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님을 만나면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어떤 복을 받게 된 것입니까? 성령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에서 흘러나오는 생수의 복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어떤 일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까? 성령이 임하게 되면 마음의 기쁨이 충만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무슨 일을 하든지 피곤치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쁨으로 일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에 말씀하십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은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의 앞에 떠나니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들이 무엇을 당했습니까? 핍박을 당했습니다. 수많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환난이 있었습니다. 죽음의 위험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성령 충만하니까, 그들의 마음속에 생수의 강이 흘러나니까 어떤 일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까? 핍박도 어려움도 기쁨으로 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살면서 피곤하다고 짜증난다라고 우울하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성령의 역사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없는 것입니다. 생수의 강이 말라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강줄기만 남아있고 강바닥이 메말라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성령 충만함으로 여러분들의 신앙을 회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이 회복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게 될 때 생수의 강이 여러분들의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솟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삼십팔 절에 말씀하십니다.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그 배에서 무엇이 흘러난다는 거예요? 생수의 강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배는 어떤 곳입니까? 만족을 모르는 욕망의 배요. 우리의 가장 깊은 곳에 존재한 것이 바로 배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예수님을 믿고 성령 충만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그 배에서 우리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서 생수강이 터져 흘러 넘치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성도는 항상 생수의 강이 넘쳐 흘러야 하는 것입니다. 생수의 강이 넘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신앙생활하면서 감사와 기쁨과 평안과 행복과 즐거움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도 생수의 강이 흘러 넘쳐야 하는 것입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에 보게 되면 회복된 성전의 영광을 묘사하는 환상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환상을 보십시오. 이 환상에 보게 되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게 된 것입니까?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흘러나오게 된 것입니다. 물이 흘러나오더니 처음에는 발목까지 차게 되고, 그 다음에는 무릎까지 차게 되고, 그 다음에는 허리까지 차게 되고, 그 다음에는 목까지 차게 되고, 그 다음에는 수영을 하지 않으면 건널 수 없는 강이 되게 되고, 그 다음에는 그 누구도 건널 수 없는 큰 강을 이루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교회의 사명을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교회는 물이 넘쳐 흐르는 곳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물이 닿는 곳곳마다 생명의 역사, 죽어져가는 영혼들이 사는 역사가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물이 어디까지 이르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 물이 사해까지 흘러들었다라고 했습니다. 사해 죽음의 바다인 것입니다. 죽음의 바다에 그 물이 흘러들었을 때 그 바다가 어떤 바다로 변하게 된 것입니까? 생명의 바다로 변하게 된 것입니다. 죽음의 바다가 생명의 바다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고기들이 살아서 뛰노는 생명의 바다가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온 이 생수의 강이, 그리고 우리의 속 깊은 곳에서부터 터져나오는 생수의 강이 내 가정에, 내 가족들에게, 그리고 직장으로, 사업장으로, 세상으로 계속해서 흘러 들어가서 죽음의 땅이 생명의 땅으로 바뀌는 생수의 근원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통해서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 믿고 성령 받아서, 예수 믿고 성령 받아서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권능을 입고, 할렐루야, 권능을 입고 어떻게 살라라고 하는 것입니까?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교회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이 힘들고 피곤하고 지쳐 있습니까? 목이 마르십니까? 그래서 생수가 필요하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자신의 목마름을 인정하십시오. 감추려고 하지 마시고 포장하려고 하지 마시고, 주님, 제가 목이 마릅니다. 목이 말라서 미칠 지경입니다. 살 수가 없습니다. 너무 드라이합니다. 주님, 목이 마릅니다. 먼저 자신의 목마름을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믿음으로 생수를 마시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성령 충만으로 신앙을 회복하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들의 마음 깊은 곳에서 생수가 터져 나오면서 여러분들의 삶이 생수강이 넘쳐 흐름으로 원망과 불평이 감사와 기쁨과 평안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생수의 강을 계속해서 흘러보내십시오. 가정으로, 직장으로, 사업장으로, 세상으로 계속해서 흘러보내십시오. 그리하게 되면 죽음의 땅이 생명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